안녕하십니까. TFC 부대표 손영삼입니다. 어, 이번 울진 드림 어, 정말 유치하기 정말 힘들었습니다. 어, 대회 삼 일 전에 어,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음, 취소 위기까지 왔었죠. 이번에 김종민 대표가 어, 어떻게든 모든 걸 다 막았습니다. 모든 걸 책임지고 이번 대회를 유치하기 위해 모든 사활을 걸 정도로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번에 부제가 증명해 주시겠는가 라는 어, 부제를 얻고 얻었는데요. 정말 진짜 간절한 선수들이 이번 대회에 음, 모든 어, 사활을 걸 정도로 이제 어, 시합을 준비를 해왔고, 또 자, 이번 TFC 어, 드림 칠 울진 정말 많은 걸 준비했으니까는 어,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 TFC 화이팅!